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양봉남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시바팬텀 관련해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게 된 분들은 안 사고 못 배길 수도 있어가지고 본인이 돈 좀 벌어보겠다 싶으신 분들만, 리스크를 좀 감수할 자신이 있으신 분들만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렇게 큰 금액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저는 이 NFT를 구매해서 돈복사 당했습니다. 너무 꿀정보라 가지고 제 구독자분들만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시바팬텀 영상을 올렸을 때보다 많은 구독자분들이 제 영상을 구독해 주셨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제가 유망하게 보고 있는 팬텀 기반의 밈코인입니다. 시바팬텀 본인들은 밈코인이 아니고 프로젝트라고 하긴 하나 일단 코인을 대표하는 캐릭터가 개라면은 밈코인이 저는 맞다고 봅니다. 지금 시바팬텀 홀더이자 이 NFT 홀더라면은 꼭 알아야 될 소식 5가지가 있습니다. 이 NFT에 잠깐 알고 가자면은 원래는 100 팬텀짜리로 판매를 했었습니다. 팬텀의 시세 상관없이 현재는 30개를 판매 중이면서 얼마 전 비트의 하락으로 팬텀 가격이 많이 싸진 상태입니다. 저는 3달러쯤 할 때 10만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사신다면은 더 싸게 사실 수 있는 겁니다. 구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박스 클릭해가지고 구매 방법 확실히 알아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개수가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에 서두를 필요도 없고 딱히 구매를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영상을 전부 시청하시면은 뭔가 구매하고 싶어질 수도 있을 듯 합니다. 제가 아주 좋게 평가를 해줄 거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시바펑크를 커뮤니티에 참가하는 첫 NFT로 구매했기 때문에 다양한 혜택을 주고 있어서 꽤 만족스럽습니다. 일단 헷갈리지 않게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펑크가 붙은 거는 NFT고 팬텀이 붙은 거는 밈코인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확인된 바는 250 팬텀이랑 250명의 시바펑크 홀더들한테 공짜 NFT를 뿌렸습니다. 바로 이 공짜 맥주인데 이게 NFT입니다. 당첨되신 분 좀 많이 부럽네요. 저는 당첨이 안 되어 있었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시바펑크와 시바팬텀 홀더들이 계실 거기 때문에 제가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게 팬텀 스캔이라고 팬텀 기반에 일어나는 transaction들을 기록해 놓은 사이트입니다. 이거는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여기 ERC20 토큰 transaction에 토큰 카테고리 보시면은 Voters Beer라고 뜰 겁니다. 번역하면은 맥주 투표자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 토큰에 Voters Beer가 뜨면은 당첨되신 겁니다.
그리고 받은 티켓이 아마 이쪽에 뜰 건데 이 링크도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받은 티켓만큼 숫자를 적고 인증을 한 다음에 티켓 수만큼 받을 거를 적고 주소까지 적어주시면은 이 맥주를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시바펑크 구매자 5,000명 중에 제가 없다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시바펑크 홀더이자 시바팬텀 홀더인데 이걸 놓치다니까 좀 많이 아깝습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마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한 3분 정도는 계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두 번째 소식으로는 엄청난 거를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뭘 주나 한번 들어가 봤는데, 오, 시끄러. 뭘 주나 한번 들어가 봤는데 이렇게 많은 걸 뿌립니다. 뭐 저는 솔직히 이런 거 다 잘 모릅니다. 이런 거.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얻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냐면 여기서 수행하라고 하는 이 업무들을 수행해야 됩니다. 48시간 뒤에 발표가 된다고 하니까 이게 며칠에 나왔노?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끝난 건가? 25일. 아이고, 끝났습니다. 제가 이걸 너무 늦게 알아버렸습니다. 아깝이라. 그래도 뭐 다음 이벤트가 생기면은 또 참가를 하면 되겠죠. 이제 세 번째는 울프 게임이라고 이게 암호화폐 시장에서 꽤 핫하다고 들었는데 5명의 시바펑크 홀더들한테 이 게임 NFT를 준다고 합니다. 뭐 언제 줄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번째는 시바이누랑 플로키이누랑 시총을 비교하는 모습입니다. 수수료 적고 transaction 빠르고 아직 10배밖에 못 올랐다 하고 그렇다고 합니다. 사실 가격적 메리트는 밈코인에서는 정말 매력적이라고 봅니다. 이런 광고를 해가지고 커뮤니티 파워를 올려가지고 홀더들을 늘리고 가격을 오르는 거를 도모하고 있다고 봅니다. 다섯 번째는 확실한 팩트인지 모르겠는데 한국 시바팬텀 커뮤니티에서 올라온 글입니다. 시바펑크를 홀딩하고 있을 시에 나중에 팬텀 마켓이 오픈하게 되면 팬텀 마켓 코인을 준다고 합니다. 이건 제가 아직 트위터에서 확인을 못한 부분이라 아닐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끝난 이벤트긴 한데 제가 가져온 이유가 제가 이 시바펑크라는 NFT를 30팬텀에 구매했는데 공짜로 준 이 펌킨킹 얘가 10팬텀 정도 됩니다. 사실 지금 진행하는 이벤트도 많기 때문에 이 시바펑크를 홀딩하는 것만으로도 시바펑크 측에서 많은 걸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제가 약 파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계속 이렇게 혜택을 주는데 이 커뮤니티에 참가를 안 할 이유가 없다고 봅니다. 아직 NFT 시장을 거품이라고 보는 전문가는 많으나 그 거품을 이용해서 돈도 벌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지금 홀더들한테 다양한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시바팬텀 커뮤니티가 활성화되는 순간 이 두 가지 NFT가 금값이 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직 시바팬텀이 시작 단계인 점을 감안하면은 저는 합당한 투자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 시바팬텀 측에서 주는 NFT들은 시바팬텀이 유명해지기 전까지는 홀딩입니다. 밈 메타는 무조건 다시 올 거라고 예상합니다. 비트코인을 기반으로 하는 도지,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하는 시바이누, 솔라나를 기반으로 하는 사모예드. 근데 사모예드는 좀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그리고 팬텀 기반의 밈코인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바펑크 홀더들에게 뭔가를 많이 주고 있다는 점과 시바팬텀이 일을 아주 잘하고 있다고 생각되는 소식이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홀더가 되기로 마음을 먹으셨다면 지금 팬텀이 쌀 때 시바펑크 하나쯤은 구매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 시바펑크는 NFT이고 시바팬텀은 그냥 밈코인입니다. 시바팬텀도 제가 그냥 샀을 때보다 지금 반토막이 났습니다. 새로운 홀더들은 언제든지 환영이고 굳이 시바팬텀 이런 게 아니더라도 괜찮은 NFT를 판매하는 커뮤니티는 많습니다. 저는 팬텀 mainnet을 괜찮게 보기 때문에 팬텀 밈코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NFT에 대해 조금 궁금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NFT 개념을 담은 영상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양봉남이었습니다.